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어, 제가 한, 한 일주일 정도 녹화를 하지 못했는데요. 영상을 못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어, 컴퓨터 시스템이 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갑자기 시스템이 느려져가지고, 어, 드디어 이제 시스템을 좀 교체를 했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은, 음, 그래픽카드가, 어, 지포스 알티엑스, 지티엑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모델입니다. 대략 한 소비자 가격이 한 백만 원 조금 안 되는, 거의 백만 원에 육박하는 그래픽카드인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 그래픽카드가 어, 레이 트레이싱에 최적화되어 있다라는 이제 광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어, 이 ProWalker 지피유에서 얼마나 빠른지 한번 테스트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영상에 앞서 가지고 전에 제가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환경에서 이 쓰리디 마우스가 전에는 이제, 어, 됐다 냈다 그랬습니다. 이제 스케치업 작동할 때, 물론 이제 라이노에서는 잘 돌아가는데 스케치업 작동할 때는 이제 그래픽 성능이 좀 안 돼가지고 좀 버벅였어요. 네, 지금 상황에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이 용량은 한 되게 좀 용량이 좀 큰 겁니다. 이제 보신 것처럼 어, 이제 실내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제가 마우스 안 만지고, 어, 쓰리디 마우스 안 만지고 그냥 마우스 만질게요. 보신 것처럼 실내에 데이터가 좀 많습니다. 이게 책상부터 해가지고 가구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좀 데이터가 좀 큰데요. 이렇게. 음. 예, 이런 화면에서 뭐 사실은 집 자체는 크진 않는데 안쪽에 있는 그 가구가 좀 많아가지고 이렇게, 예, 좀 데이터가 좀 버벅입니다. 이 데이터 용량이 아마 한 팔십 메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이 소품이 좀 많기 때문에 이런 뭐, 예, 뭐 곡면 있는 데이터가 좀 많아서, 이제 물론 이런 데이터들은 전부 다 여기 있는, 예, 포디움 브라우저 데이터를 활용한 겁니다. 이렇게 다 일일이 디자인 하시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겠, 오래 걸리겠죠. 이렇게 여기 요것도 있고요. 예. 바로 직전 화면 돌아가기. 예. 자, 이 상황에서 쓰리디 마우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가지고 한번 당깁니다. 이렇게. 예.
돌립니다. 예. 예, 스무스하게 올라갑니다. 예, 움직입니다. 이렇게. 예. 예. 예, 알티엑스가 성능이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예, 쓰리디 마우스는 아주 잘 돌아가는 것을 확인했고요. 자, 이 화면에서 한번, 예, 기본 세팅 값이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기억을 못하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바로 피알 모드네. 예, photoreal 모드는 이제 ProWalker 지피유에서 아주 그 좀 세다 그럴까? 좀 하드한 작업할 때 쓰는 모드인데 잘 쓰진 않죠. 왜 안 쓰냐면은 피알 모드를 쓰게 되면 속도가 상당히 느려집니다. 이렇게. 음. 지금 설정 값이 볼게요. 지금 샘플 값이 이백으로 되어 있고요. 예. 지금 샘플 값이 왼쪽 하단에 보면 올라가고 있죠. 십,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예. 전에 쓰던 제품이 이제, 어, 지포스 지티엑스 천칠십 모델이었습니다. 느끼기에도 그 전보다는 확실히 빨라, 빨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예, 조명 값을 좀 올려볼까요? 예, 피지컬 값도 올릴게요. 좀 밝아집니다. 예, 다시 샘플링 작업을 새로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피알 모드가 아니라 한번 아이디 모드로 바꿔볼게요. 예, 아이디 모드 하면 이 높아지는 샘플링 값이 높아지는 속도가 더 빠르죠? 예. 퀵 모드로 바꿔볼게요. 퀵 모드는 좀 색깔이 너무 좀 너무 이상하기 때문에 좀 떨어뜨렸습니다. 이렇게 브라이트 값도 떨어뜨리고, 예. 이 상태에서 쓰리디 마우스가 되는, 되나요? 예, 되네요. 작동이 되네요. 여기서. 어허, 예. 쓰리디 마우스 작동이 되네요. 음, 예, 샘플 값, 샘플링 값이, 예, 빨리 움직이고요. 예. 예, 그래도 좀 쓰리디 마우스는 버벅, 버벅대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예, 이 viewport 모드에서는 상관없는데 렌더 모드에서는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예, 퀵 모드, 아이디 모드로 바꿀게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전 버전 제품보다 빨라진 건 사실인데요. 열 배 빨라진 건 아니고 말 그대로 숫자 정도에서 한 일 점 오 배 정도 좀 빠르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다는. 예. 다시 피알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피알, 다시 피알 모드. 이 정도에서 피알 모드가 이렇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라가지 않았는데 한 두 배 정도 빨라진 느낌도 있고요, 사실요. 예. 예, 삼십육, 삼, 삼십육에서 사십 바로 올라가. 예, 내부적으로 속도가 좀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카운트가 보여주는 속도가 따라가지 못해서 하나씩 올라가지 않고 몇 개씩 한 일곱 칸씩 바, 바로바로 올라갑니다. 이제 일곱, 여덟 칸씩. 음, 이미지도 좀 잘 나오고 있네, 보니까요. 예. 아마 그, 이 지포스가 이제 엔비디아 제품인데, 이제 이 ProWalker 지피유의 내부 엔진 자체는 이제 아이레이 엔진입니다. 그 아이레이 엔진 자체의 원래 개발 회사가 이제 엔비디아 같은 회사거든요. 음. 표현 자체도 더 깔끔하게 나온 것은 이제 맞습니다. 이렇게 이 느낌 자체가, 예, 여기가 조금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예. 예, 금방 처리되네요. 예, 한번 아이디 모드로 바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원에 있어가지고 여기 뭐 오류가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빛, 빛이 샌다든지 그런 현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여전히 이제 이 알티엑스 이공팔공 모델은 가격이 이제 백만 원 조금 안 되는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뭐 작업상 이런 렌더링 작업을 많이 하셔야 되고, 어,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뭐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 예. 어쨌거나 이제 제품이 좋은 건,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